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길 가다가 너무 이쁜 집이 있어서 영상을 좀 찍으러 와 있습니다. 이야, 미음자 집이에요. 딱 봐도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지붕 공사는 일단 깔끔하게 돼 있네요. 문도 새로 달았고 기존의 기둥과 골격이 그대로 있습니다. 아, 아직도 보수공사를 계속하고 있네요. 여기도 문짝은 새로 달았고 씨씨티비도 있고 기존의 기둥과 새로 놓은 문짝이 구별이 지죠. 보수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궁이네요. 와, 석가래 상태도 좋고 보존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이런 미음자형 구조가 잘 없거든요. 보기 드문 구조입니다. 여기는 집 뒤안이고 텃밭도 상당히 넓으네요. 멋집니다, 멋져. 야, 집 앞에 전망도 아주 멋있습니다. 자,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전형적인 옛스러움이 묻어나는 곳입니다. 어, 이건 뭔가요? 야관문인가? 벌써 딱 그늘이 진 게 시원합니다, 여기가. 오, 익숙한 문이죠? 정지문, 정지문. <laughs> 이런 느낌의 문. 아, 멋지게 잘 다루셨네. 자, 이쪽은 지금 황토방을 꾸미고 있으시다고 해요. 바닥을 다지는 작업을 한답니다. 오, 한번 다지는 거를 하루 놓쳤더니 금이 가서 망치로 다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방법이 또 있네요. 위에도 황토. 야, 문 열고 보이는 저 바깥 풍경이 멋집니다. 아, 이런 문짝이 너무 기억이, 너무 인상적이죠? 이런 문짝. 좋아 보입니다. 아, 제비집 지었던 흔적도 그냥 있고. 야, 여기가 딱 그늘진 곳이 벌써 느낌이 시원합니다. 어, 나무를 돌려서 멋지게 돌려놨네요. 지붕이 깨끗하네. 와, 이 기둥 두께가 얼마야 이게 나무가. 와, 인테리어 공사가 완공이 되면 정말 멋있겠습니다. 지금은 임시로 방충망을 이렇게 돌려놨네요. 기둥이 하나같이 전부 큰 기둥이에요. 상당히 보존이 잘 돼 있습니다. 오, 야, 특이한 구조네. 와, 이제 색깔만 기존의 틀하고 새로 다른 문하고 색깔만 맞추면 아주 고풍스럽고 이쁜 집이겠습니다. 페인트 칠 싹 하고 완공된 뒤의 모습이 되게 기대되네요. 작업장이네, 작업장. 안녕. 아이고, 저 꼬물이들 다섯 마리나 나왔네. <laughs> 아, 이쁜 꼬물이들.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상당히 딱딱해요. 오, 이렇게 다지는구나.
사장님 되게 딱딱해요.
야, 그거 황토니까요.
아, 밟아도 돼요? 아.
이게 크랙이 약간씩 가고 있잖아요.
<laughs> 예, 여기, 여기, 여기 금강계 보여.
예, 그걸 이제 다 찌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아, 아유, 고맙습니다. 말씀하셨듯이 이제 하루 건너는 바람에 금이 가서 망치로 두드리신다는 거죠?
예. 원래 망치 두드려도 되고요. 아니면 바, 전부 다 물 주면서 발로 이렇게 계속 밟는 건데,
아, 계속 물 주면서. 그래도 이런 걸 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건드셨지 저는 엄두도 못 냅니다.
그냥 이런 걸 살리는 거예요. 천정도 안 붙이고.
예. 근데 지금도 이 정도인데 이거 완공하고 나면 얼마나 이쁠까.
아, 똑같아요, 이거랑. 더 이상 뭐가 안 보여요.
<laughs> 아니, <clears throat> 페인트 칠만 새로 삭혀놔도요 엄청 살겠어요.
칠은 할라, 이제 해 오는 중이에요, 지금.
네.
일부 한 건데,
기둥 자체가 이게
요즘에 최신식 칠하는 것도 사다 놓고.
저게 칠하는 거예요?
예, 바닥에 안 흘르게.
음. 아하. 밑에 신문지 안 깔아도 돼요, 그럼? <laughs>
천정도 안 깔아도 돼요. 그걸.
요 문이 새로 다르신 거라는데 기존의 나무하고 색을 지금 맞추고 있다고 합니다.
아니, 원래는 이색지게 한 건데, 맞추려면 맞출 수도 있어요.
네.
같이.
아, 맞출 수도 있지만 지금은 이제 구분되게 색을 이렇게 마감하신 거라고. 그럼 저로, 저 문짝도 하시겠네?
저문짝은 그냥
그냥 도, 두시고?
투명으로다가 한번 한 거예요. 전에.
아,
이건 색깔 있는 거로 한 거고.
전반적으로 기둥이 바위 위에 딱 얹어놓은 기둥이라 그런가 쌩쌩합니다.
그렇죠. 축축돌이니까 아무래도.
저 집 수리할 때 벽 허물고 보니까 땅에 묻은 기둥이거든요. 다 썩었어, 다 썩었어. 그래갖고 에이치빔으로 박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땅에 묻혀 있는 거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예.
그 일 없는 날 하시는 거 아니야. 일 있으면 일하러 가시고 언제나 다 하실까 그러면. <laughs> 시간 많이 걸리겠네요.
원래 이거, 이런 수리는 끝이 없어요. 끝이.
아, 뭐 그건 그렇습니다. 살면서 수리하면서 사는 거지 뭐.
이제 올 여름에는 요거 이제 칠만 다시 한번. 이게 일, 일부 했던 거예요. 칠이.
예.
했던 건,
여기 칠들이 깨끗하게 살아있는 것들이잖아.
한 건데, 한 번 더 입혀야 되는 건데, 원래 이런 벽도 막 무너지고 그랬던 거예요, 이게.
어. 아. 야. 이런 미음자 구조가 제가 이 지역에서는 사실 처음 보는 거고요. 고택을 다녀봐도 요런 구조 집은 잘 보기가 드물다 보니까. 근데 좋은 거는 저 앞마당을 활용을 하면 바깥마당하고 되게 좋아요. 너무 그게 좀 부러워.
저기도 앞마당도 원래 깊이가 이 정도 있었어요. 깊이가.
여기 내려가면서 툭 내려갔다고요?
옛날에. 예. 그런 걸 갖다 메꾼 거죠, 다.
이야.
진짜 저기 풀장, 애기들 풀장 만들어 낼 깊이는 돼.
참 보기 드문 구조. <laughs>
진짜, 진짜 옛날식으로 된.
뭐 풀장 만들고 봉다로 걸어 다니시면 되겠네요. <laughs> 밑에 풀장 만들고.
어, 그, 그 생각도 했어요. 여기다 철제 대고 구름다리 나갖고 바꿨는데, 바, 집사람이 안 된다고.
네. 어,
좁다고. 활용을 못한다고.
그런 면도 있겠네. 야, 여기 공사 싹 끝나고 나면 얼마나 이쁘게 단장됐을까 정말 기대됩니다.
근데 끝이 없어요, 끝이.
촬영을 허락해 주신 사장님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